네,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강신대고파입니다. 자, 오늘은 20토티 포인트샵 이제 모으는 날인데 집에서 참여하신 분들은 요것도 교환이 가능하세요. 500포인트짜리. 요거는 어떤 카드가 나올지 궁금하실 텐데 요거는 제가 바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네, 자, 바로 받아보겠습니다. 요게 지금 도박이긴 해요. 어떻게 보면 여기서 좀 잘 못 뜨면은 1200만원보다 안 뜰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생각하고 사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몸빵으로 이게 지금 500포인트 하면 어떤 걸 얻을 수 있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하세요. 요거 할지 350포인트 할지 잘 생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5 4 3 2 1 가자. 자, 누가 뜰까요 과연? 뛴다. 누구야? 브라질. 호카? 칼로스 정도. 야, 이 정도면은 여러분 이것도 괜찮네요. 3400만원이니까 팔아도 1200만원 이상은 벌어요. 호베르토 카를로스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요거랑 그래서 여기 3400만원짜리가 떴는데 요거랑 요거랑 비교해서 제 생각은 500포인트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도박이긴 하지만 어차피 1200이나 500이나 좀 더 모아서 500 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겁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ike a Hellcat.